안녕. 송파사랑의교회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다시 이렇게 비대면 예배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되게 씁쓸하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너무 슬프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에, 그리고 이 생명이 있다는 것에, 내가 감히 우리 친구들 앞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대신 전한다는 것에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 힘든 와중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고 싶은 것들이 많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제약이 많을 것 같아요. 힘든 순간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 못해야 하는 상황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 비록 가정이지만, 교회가 아닌 가정이지만 각 그 처소에서 또 예배드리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쁘게 받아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게 믿으면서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요, 시편 1편입니다. 여러분 아주 귀에 익은 말씀일 거예요. 아주 낯익은 말씀일 건데 7편 1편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죠? 1절에서 6절밖에 없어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가정에서 어디에 있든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있다면 함께 펼쳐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으면 함께 우렁차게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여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마지막 절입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귀에 아주 닳도록 들었던 말씀일 거예요. 혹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말씀이다 하는 친구도 있었을 건데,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을 함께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찬양을 받으시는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에 더 깊게 들어가기 전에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주는, 이 제시해주는 상황을 우리 친구들이 듣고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은지, 내가 만약에 그 상황에 있다면 내가 어떤 기분이 들까라는 것을 한번 이모티콘을 한번 그려서 표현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말로 하는 표현도 있지만 우리 그림으로 내 감정을 표현하는 그런 방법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많은 이제 화가들이 그림으로써 내가 말하고 싶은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는 해요. 우리 친구들 대신 그림 이렇게 거창하게 그림을 그려라 이런 게 아니라 이모티콘, 우리 친구들 자주 쓰는 이모티콘으로 한번 표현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이모티콘, 내가 사랑하는 이모티콘을 딱 떠올려 봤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친구들 지금 가정에서 뭐 그릴 수 있다, 그릴 수 있는 것이 있다 하면 종이와 펜을 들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황 나갑니다. 자, 눈을 감고 눈을 떴어요. 일요일이 지났네요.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눈을 뜨고 나니 뉴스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와요. 뉴스에서 드디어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이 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네, 뉴스에서 나오는 소식이 우리 친구들 귀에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 뜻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고요. 내가 가고 싶었던 학교, 아, 너무 가고 싶어요 학교, 갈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또 학원도 다녀야 되죠. <laughs> 그렇죠? 방과 후에 또 학원도 가야 되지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건 교회에 가갈 수 있다. 드디어 일주일에 한 번 우리 교회에 나가서 우리 친구들 못 봤던, 지금까지 잘 보지 못했던 우리 친구들과 인사할 수 있다. 자, 그리고 거기에다가 방학을 했어요, 여러분. 정말 좋은 소식이죠. 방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놀이공원에 갈 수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제 부모님이 우리 롯데월드 가자. 코로나도 끝났는데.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자, 근데 놀이공원에 마스크 없이 갈 수 있어요. 사회적 거리두기 완전히 생각 안 해도 돼요. 머리에서 지워버려도 돼요. 자, 그렇게 됐다. 그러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우리 친구는 이모티콘으로 <laughs> 한번 표현해 볼까요? 네, 기본 이모티콘이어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요즘에 카카오톡에 많이 나오죠? 이모티콘 쏟아 나와요. 자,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모티콘을 한번 그려볼까요? 네, 그려봤으면 전도사님도 보고 싶은데 이제 보지 못하니까 좀 답답하지만 우리 친구들 딱 맞는 이모티콘을 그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제일 친한 친구가 이사를 갔어요. 어떤 기분이 들까요, 여러분?
제일 친한 친구, 나랑 항상 짝꿍이었던 친구가 하루아침에 이사를 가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니면 눈을 뜨고 났는데 그래서 친구 집에 갔어요. 벨을 눌렀더니 다른 사람이 나왔어요. 어? 그 사람 나 오기 전에 이사 갔던 사람인데요? 이사 갔는데요? 라고 그 소식을 들었다. 친구가 나한테 말도 없이 이사를 가버렸다. 어떤 소식, 어떤 기분이 들까요? 네, 세 번째 상황 나갑니다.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데, 막 놀고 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요. 보니까 친구들이 어떤 놀이를 하고 있는데 나를 끼워주지 않아요. 미안. 우리 딱 짝수 맞는데 너는 좀 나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해요. 나를 끼워주지 않아요. 따돌림 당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네, 여러분 그리고 있나요? 열심히. 자, 네 번째. 정말 이럴 때 정말 전도사님도 어렸을 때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이런 문제 때문에. 동생이 내가 가장 아끼는 인형 혹은 장난감을 부숴버렸어요. 내 말도 없이 허락도 없이 가져가서 놀더니 그만 내 장난감을 망쳐버리고 말았어요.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것도 이모티콘, 어떤 이모티콘을 그렸을지 보고 싶은데 보지 못하는 게 좀 슬프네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는 이렇든 저렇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여러 가지 감정을 느껴요. 슬프던 기쁘던 화가 나던 창피하던, 그리고 무슨 또 감정이 있을까요? 또 창피하다. 이거 했나요? <laughs> 창피하고 슬프고 화나고 울분에 쌓여있고 답답하고 많은 감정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혹시 이런 감정들 모두 다 우리 찬양의 일부분이 될 수 있다는 것, 찬양의 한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 알고 있었나요, 우리 친구들? 자, 오늘 우리가 배울 시편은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느꼈던 이 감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혹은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왕 다윗이 여러 가지 감정을 통해서 노래로 표현한 그런 글입니다. 자, 여러분 구약시대로 한번 가볼까요? 구약시대 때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마음을 담은 시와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시편은 수백 년 동안 사실 많은 사람들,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노래들을 만들어 놓은 책이나 다름이 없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 자리에 모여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했고, 어쩔 때는 전쟁에서 그렇게 고대하던, 그렇게 막 세다고 생각했던 적군들을 드디어 물리치고 승리의 노래를 하나님께 대신해서 찬양을 드리기도 했고요. 이 하나님이 만드셨던 이 놀라운 세계, 이 자연을 보고 감탄하면서 아, 놀라워라, 하나님이 이런 세상을 만드셨다니, 어떻게 이런 세상을 만드셨습니까? 놀라워요. 하나님은 은혜는 정말 마르지 않은 강과 같아요 라고 감탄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늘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항상 보호해 주시는, 그 악인의 길에서 항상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드리기도 했어요. 또는 여러분, 사람들은 심지어 내가 너무 슬퍼요, 답답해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어떤 상황 때문에. 그런 상황에도 이 시와 노래로 통해 하나님께 찬양을 했어요. 하나님께 어쩔 때 울부짖었어요. 이 너무 고통이 너무 심하면 여러분 밖으로 막 표현이 되죠. 그쵸? 화나고 막 울게 됐을 때, 그쵸? 통곡하고 울게, 소리를 내어서 막 울게 될 때도 있죠. 그럴 때는 마저 자신의 슬픔을 노래로 풀어서 얘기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또 그 슬픔을 통해 노래를 표현했고요. 특히 시편 1편, 우리가 오늘 봤던 말씀은 그런 모습에서도 삶의 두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두 가지 삶이 있다고 얘기하셨는데 바로 의로운 사람, 즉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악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의 모습을 여기 시편에서 그리고 있어요. 사실 둘은 전혀 다른 길로 가는 삶과 같아요. 한 길은 너무 밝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지만 다른 한 길은 가도 가도 끝이 없고 어둡기만 하고 캄캄하고 정말 고통밖에 없는 길이나 마찬가지죠. 결국은 죽음으로 가는 그런 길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 의로운 사람은, 이 의로운 사람의 이 삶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온종일 붙어 있어야 돼요. 이 포도가지의 가지가 나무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것처럼, 열매가 나무에 딱 붙어 있는 것처럼. 자, 하지만 이 악인의 길은 어떤 거와 같냐면 마치 이 바람에 바로 날려가는 그런 곡식의 그런 껍질과 같은 그런 아주 보잘것없는 그런 삶이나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악한 사람을 심판하실 때 그의 생명은 곧 끝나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악인들은 결코 이 의인들과 같이 살 수가 없어요. 자, 이 의인의 삶은 어떤 삶이냐고 여기 어떤 삶처럼 보이냐고 여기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냐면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요. 자, 여러분, 시냇가에 이렇게 정성스럽게 심은 나무는 어떤 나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나요?
어떤 나무죠? 튼튼하고 건강하고 누가 봐도 와, 건강한 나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심지어 그게 끝이 아니에요. 점점 자라나는데 이 물의 영양을 공급받아서 건강하고 푸르게 자라고 자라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푸르고 더 건강하게 자라게 돼요. 하지만 악한 사람의 삶은 그거와 반대로 어느 상황에서도 뿌리가 막 흔들려요. 그죠? 마치 곡식의 껍질처럼 막 흔들려서 어디로 날아갈지 몰라요. 금방이라도 그 생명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결국 죽음으로 이제 치닫게 됩니다. 자, 여러분, 세상에 우리 많은 일을 있고 우리 힘들고 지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여러분 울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근데 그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바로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 속에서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특히 슬플 때, 그죠? 내 마음이 너무 아플 때 하나님의 말씀을 더 붙들고 더 찬양하고 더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꼭 사랑하고 내가 꼭 지키려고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많은 감정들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게 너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해주신 하나님, 그렇죠? 그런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여러분 어쩔 때는 큰 감동으로 몰려와요. 우리 전도사님은 이 감정을 느낌으로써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구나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어쩔 때는 내가 이 슬픔을 통해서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니까 정말 죄인일 수밖에 없겠구나. 죄책감이 들 때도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정은 아니시지만, 그렇죠? 죄책감이 들고 힘들고 내가 이렇게 못난 내 자신을 보면 자존감이 뚝 떨어져요. 내 자신에 너무 실망하게 돼요. 하지만 그 감정 속에서도 아, 하나님이 이런 감정을 나에게 선물해 주셨기 때문에, 이 감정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내가 못났다라고 생각하는 내가 실망스러운 내 자신의 이 그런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많은 감정을 느끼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이 아니라 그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그 고통을 씻어주기 위하셔서 메시아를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의 죄, 나의 사망, 그렇죠? 이 권세에서 나를 구해주셨어요. 슈퍼맨처럼, 그렇죠? 우리 마블 무비 보면은 이 영웅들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그 어려움 속에서 다 구해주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딱 예수님이 나를 그 죄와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해우적거리고 있는데 그런 나를 다 구해주셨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내가 감히 이렇게 못난 나지만 죄 때문에 내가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는 나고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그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는, 그죠? 그런 나지만 내가 가장 필요한 것, 그 허전함, 그죠? 내가 구멍이 이렇게 났는데 죄 때문에 이 구멍을 채워주시는 분, 바로 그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진짜로 하나님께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복된 기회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정말로 내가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라도, 이제 전도사님뿐만이 아니죠. 우리 친구들 하나하나 각자 각자의 삶에서도 우리가 언젠가는 느낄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죄인이구나. 하나님 앞에 감히 다가갈 수도 없는 사람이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구나. 그 죄에서 나를 건져내 주셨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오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구나 라고 깨닫는 순간이 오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 이 순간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정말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예수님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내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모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면서 찬양했을까요? 오늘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말씀을 끝내기 전에 시편 100장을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시편 100장을 한번 읽으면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0장. 네, 우리 읽어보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불렀는지, 이 찬양을 했는지 우리 친구들 함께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준비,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죠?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자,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나요? 바로 선하신 분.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진리의 하나님. 그분을 기쁜 마음으로 어느 순간마다 내 감정을 통해서 찬양하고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죠? 인자하심이 great 하다는 걸 어떻게 할 수 있죠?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없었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든 다가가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붙여주심을, 영원한 생명을 주시면서 영원한 고통에 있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께 영원한 생명으로 다가갈 수 있다는 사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는 있는 자리에서 답답하고 힘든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감정의 그 한가운데는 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내 모습, 그 모습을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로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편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내가 어느 상황에 있을든지 어떤 감정이 있든 어떤 기분이 들든지 내가 하나님을 바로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선하신 하나님, 내 인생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인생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도와해 주시고 하나님 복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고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힘내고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겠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